날마다 솟는 샘물 큐티 메시지입니다. 오늘 큐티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입니다. 여러분은 이 세상에 기적이 있다고 믿으십니까? 인생을 살아가는 데는 두 가지 방법이 있답니다. 하나는 기적이 없다고 생각하면서 살아가는 것이고, 또 다른 하나는 모든 것이 기적이라고 생각하면서 사는 것이랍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감사하는 사람은 모든 것이 기적이라고 말합니다. 은혜의 안경을 쓰고 이 세상을 바라보면 기적이 아닌 것이 없습니다. 다 은혜입니다. 잠들었다 깨어나는 것도 기적이고, 숨 쉬는 것도 기적이고, 음식을 먹고 힘을 얻는 것도 기적입니다. 걷는 것도 기적이고, 말하는 것도 기적이고, 노래하는 건 엄청난 기적입니다. 지금까지 살아있는 것도 기적이고, 내게 주신 모든 것이 기적이라고 고백합니다. 여러분, 기적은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발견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수많은 기적들을 발견하는 은혜롭고 감사한 하루가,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주님, 이 아침에 눈을 열어 주의 말씀을 봅니다. 내 어두운 마음에 빛을 비춰주시고 주님의 은혜의 법을 깨닫는 이 아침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음성만이 나의 참 기쁨이요 즐거움이오니 오늘도 주님 저에게 말씀하여 주옵소서. 고린도전서 십오 장은 부활장입니다. 바울은 복음의 핵심 교리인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십오 장에 집중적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삼 절과 사 절을 보시면 복음의 핵심은 십자가와 부활임을 말합니다. 바울이 주님으로부터 받아 전했던 복음의 핵심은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 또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신 것, 즉 예수님의 십자가 부활, 이것이 바로 바울이 전한 복음의 핵심입니다. 십자가와 부활. 십자가는 예수 믿는 우리에게 죄를 사하시고 예수님의 의의 옷을 입히신 구원의 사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 부활은 우리 안에 있는 죽음과 사망의 저주를 거두시고 예수님의 영원한 생명이 나의 생명이 되고 또 예수님의 부활이 나의 부활로 이어지는 놀라운 구원의 사건이라 할 수 있습니다. 즉 십자가와 부활은 죄와 사망으로부터 우리를 건져내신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라 할 수 있습니다.
어, 여기서 주목해서 볼 단어가 하나 있는데요. 성경대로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두 번 반복됐는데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죽으셨다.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다. 여기서 반복되는 성경대로라고 하는 단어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십자가 사건과 부활 사건은 성경을 통해서 이미 예정된 사건이란 뜻입니다. 하나님이 계획하신 사건이요. 우연히 일어난 사건도 아니고 어쩌다 일어난 사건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 하나님의 주권 아래서 일어난 사건이었다는 겁니다. 맞습니다. 역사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갖고 계시며 모든 인생은 그분의 주권과 통치 아래 있습니다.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분도 구원을 주신 분도 우리에게 건강과 삶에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해 주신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은 온 땅과 모든 인생의 주인이십니다. 그분은 나를 높이시기도 또 낮추시기도 형통케 하시고 또 곤고케도 하십니다. 때론 평탄한 길로 또 때론 험난한 골짜기로 인도하시기도 하십니다. 그러나 그분은 항상 나에게 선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나의 삶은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 그 아래 있음을 나는 믿습니다. 그리고 그분을 신뢰하며 나아갈 때 나는 참된 평안과 안식을 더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적용 질문 드리겠습니다. 내가 믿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입니까? 나는 그분의 섭리와 통치 아래서 평안과 안식을 누리고 있습니까? 내가 주님을 신뢰하고 주님께 맡겨야 할 문제나 무거운 짐이 혹시 있습니까? 우리 하나님은 은혜와 자비가 풍성하신 하나님입니다. 우리의 간구나 또 부르짖음을 외면하지 않으시고 자격 없는 자에게도 끊임없이 은혜를 베푸시는 참 좋으신 하나님입니다. 십 절에서도 바울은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 주님의 은혜라고 고백합니다. 원래 바울은 예수를 박해했던 자였습니다. 구 절에서처럼 나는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였으므로 사도라 칭함받기를 감당하지 못할 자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했는데 나는 사도 될 자격도 없다. 너무나 부끄럽다. 과거를 생각하면. 그러나 주님은 나에게 한량없는 은혜를 베푸셨다. 다시 적용 질문 드리겠습니다. 나는 어떤 은혜를 받았습니까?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은혜는 무엇입니까? 나는 은혜에 빚진 자로 은혜롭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은혜로부터 점점 메마르고 멀어져 가고 있습니까?
어, 여러분, 결국 마음의 문제입니다. 내 안에 은혜가 충만하면 세상은 은혜와 기적과 감사로 넘쳐 흐르는 겁니다. 바울은 복음을 전하면서 수많은 박해와 고난을 당했습니다. 그러나 예수 부활의 생명으로부터 오는 힘과 은혜와 소망 때문에 모든 상황 속에서도 그는 넉넉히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내 안에 부활의 생명이 있습니까? 어, 육의 생명이 아닌 예수님이 주신 생명 말입니다. 어, 비록 남루한 옷을 입고 있다 하더라도 내 마음속에 보배를 가진 사람은 어디서나 당당합니다. 내 안에 살아계신 또 보배이신 예수님 때문에 오늘 하루 나는 어디서든지 누구든 사람 앞에서 당당하고 자신감 있게 하루를 살기를 원합니다. 어떤 사람은 이 세상은 더러운 죄악으로 가득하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또 다른 사람은 세상은 죄악된 세상을 덮고도 남을 은혜로 가득하다고 말합니다. 나는 이 세상의 죄악의 물결을 바라보고 있습니까? 아니면 끊임없이 흘러넘치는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고 있습니까? 부활의 생명을 가진 자, 이 땅 너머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는 자입니다. 그 인내와 소망과 거룩을 지키는 자입니다. 오늘도 나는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바라보며 살기를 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나의 하나님, 사망 권세 이기시고 부활의 영광을 온 땅에 나타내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장차 나의 부활이 되고 예수님의 영광이 나의 영광이 될 줄 믿습니다. 이 땅에서 비록 육의 양식을 먹고 살아가는 자나 하늘의 시민권을 가진 자답게 하나님의 자녀답게 사랑하며 섬기며 용서하며 감사하며 살아가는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은혜로부터 단 한순간도 멀어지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직 찬양감사 기도, 찬양감사와 기도가 나의 은혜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셔서 오늘 하루 은혜의 강수가 내 배에서 흘러 넘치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